우리 사장님은요, 막 근심이 여기까지 찼어.
음,
이 근심이지 결론은.
음,
여기까지 찼어. 어? 근심이 여기까지 가지고 호흡곤란이 와. 호흡곤란.
음.
잠을 못 자.
잘 하시는
호흡곤란이 와.
음, 음,
호흡곤란. 어? 그래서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요, 정말 답답하고 혼자 우네. 여보 여보 혼자 많이 울어. 다 된 밥에 오냐 코 빠뜨리고 뒤로 넘어가도 코 깨지고 오냐. 얼마나 험한 시절 살아오셨어 이 양반아. 얼마나 악한 시절 살아왔어. 부모의 덕이 있으리까, 형제 덕이 있으리까. 나 혼자서 이팔 청춘 다 바쳐서 자수성가 하란 사주 분명한데 오냐 우리 대주님아 어디 보세. 명은 기네. 여보, 당신은 지금 명긴 게 문제가 아니고 당장 코앞에 놓인 게 지금 문제야. 그래 안 그래?
<laughs> 예.
당장 코앞에 놓인 게 오냐 문제로다. 우리 대주 오냐 사주 발자 둘러보니 이달이 아니고 기해년하고 음력 6월은 넘어가야 되겠네. 음력 6월은 넘어가서 6월 음력 6월이라고 그래요. 지금 양력으로는 지금 3월이에요. 양력으로는 3월인데 예, 음력으로는 2월달밖에 안 됐어요. 음력 6월이면은 양력 7, 8월 되겠죠. 양력 7, 8월 됐다면은 그때 가서 싹이 나니 어쩌면 좋. 이미 벌써 예?
경치, 우수경칩이 지나갔어요. 우수경칩이 지나갔으면 만물이 태동하는 시기잖아. 만물이 소생을 하고 태동을 하고 그런 시기면 우리 대주님도 함께 같이 내 인생 내 팔자가 이렇게 태동을 하면서 뭔가가 좀 느껴져야 되는데 우리 대주님은 조금 늦어. 아직까지는 내가 아무리 하고자 내가 발버둥을 친다 그래도 우리 대주님은 오냐 음력 6월까지는 내가 조금 속상한 일이 좀 많이 있어도 좀 참으셔야 돼. 그때까지는 내가 지금 현재 우리 대주님은 내가 지금 호흡만 하고 있을 뿐이지, 이거 식사를 내가 먹고 싶으면 게 먹는 게 아니야. 그냥 뭐 때가 되니까 먹는 거고 살아야 되니까 먹는 거고, 내가 존재해야지만이 내 처자식이 또 살 수가 있고 또 내 밑에 또 다른 가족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안 그러고. 그래서 우리 대주님이 내가 바라고자 하면은 분명히 진도 돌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음력 6월하고도 오냐다. 음력으로 6월이시다. 6월이면은 오냐 모두 초일회가 넘어가시란다. 음력 초일에 열일에 넘어가시란다. 그러면은 우리 대주님이 기억하세요. 저는 모릅니다. 할머니께서 주시는 진도 돌할머니께서 주시는 영점이니까 신점이니까 나는 모르겠고 당신들이 기억을 해야 돼. 음력 6월 열일에 열일에 되면 뚜껑이 열리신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대주님아 어느새 이렇게 오냐 오냐 머리 벌초는 언제 하셨는지 <laughs> 벌초는 언제 하셨는지 하얀 서리가 가득 왔어. 때를 다시 입혀야지. 때를 다시 입혀야지. 그래서 소생하는 시기가 음력 6월하고도 초일에 넘어서서 열일에 되면 뭔가 뚜껑이 열리신다 그래. 지금은 내가 아무리 놓고 해도 뚜껑 안 열려. 뭔가에 가로막혀 있어. 그래서 사람이 시가 되고 때가 돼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대주야, 우리 대주님은 음력 6월달이셔. 음력 6월달이니까 6월 열일에 기억하세요. 저는 모릅니다. 하루에 뭐 한두 사람 오는 것도 아니고 6월 열일에.
네.
그때 되면은 우리 대주님 이 문이 열리신다니까 그때 가면은 내 자군운부터 열려서 소생하신답니다. 그동안 우리 대주님께서는 진짜 이 7년 세월을 어떻게 버텨왔는지 모르겠어. 어? 여보, 7년 세월, 이 5년 세월을 어찌 지났는지 모르겠어. 어? 5, 6년, 7년 세월을 어찌 지났는지 모르겠는데 여보, 다시 이제 그 험한 시절, 악한 시절, 모진 시절로 넘어가고, 여태까지도 살아왔는데, 여지까지도 살아왔는데 그 몇 개월 못 견디겠어?
음.
죽을 때 죽더라도 음력 6월 열일의 날 죽어. <laughs> 열일의 날 죽어.
<laughs> 예.
열일에 되면은 뚜껑이 열리지 말래도 뚜껑 열려요.
알겠습니다. 예. 예.
뭐 뚜껑이 열려야지 사람이 호흡을 하고 살 수가 있겠지.
예.
요즘에 미세먼지가 많았잖아요.
음.
그래서 찬바람이 와서 미세먼지를 빗자루로 쓸어내듯이 싹 쓸어가서 요즘에 호흡을 좀 할 수가 개운하잖아요.
음.
우리 대주님께서도 음력 6월 열일회가 돼야지만이 내 사주에 미세먼지가 없어지고 이제 앞으로 멀리도 볼 수 있겠고 내가 정말 이제 뛰어갈 수도 있고, 예, 그럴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신한테 희망 고문은 나는 싫어.
음. 음.
나는 희망 고문은 싫고, 그때 되면은 우리 대중 문 열리십니다.
음.
걱정하지 마시구려.
예, 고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아유,
그 날짜 기억하겠습니다. 예.
나 아리가또죠?
<laughs> 예, 아리가또.
아리가또?
<laughs> 예, 아리가또.
굿.
예.